우리는 지금 2011년의 마지막 한 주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마지막 주의 마지막 수요일입니다. 해마다 이맘때가 되면 언론에서는 각 분야별 10대 뉴스를 발표합니다. 올해도 각 언론사에서 2011년 10대 뉴스들을 각 분야별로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중 한 언론의 국내 10대 뉴스에 한미 FTA 국회 통과, 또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을 우리나라 평창에서 유치하는 것 등 국내에 가장 큰 반향을 일으킨 기사 10개를 뽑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중에 가장 먼저 나오는 기사와 또 두 번째 나오는 기사가 바로 김정일 사망 기사와 그리고 안철수 돌풍에 관한 뉴스 기사였습니다. 두 기사 모두 한 나라의 지도자와 관련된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을 볼 때 사람들이 살아감에 있어서 지도자, 또 그 중에서도 바로 백성들을 진정 옳은 길로 인도하는 그런 지도자, 참 지도자의 중요성은 매우 크며, 그리고 또 누구를 따르느냐, 또 따라가느냐의 문제는 대단히 우리에게 중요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내고 그리고 또 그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이끌어간 모세가 이제 자신의 사명을 마치려 함에 있어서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리고 자신의 뒤를 이어서 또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이끌고 들어갈 여호수아에게 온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앞으로 행할 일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의 사명이 다 했음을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나이가 120세가 되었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더 이상 출입에 제한함을 받게 되었음을 이야기합니다. 출애굽기 7장 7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형 아론을 불러서 처음 애굽의 바로왕 앞으로 보낼 때 그들의 나이가 아론은 83세였고 그리고 모세는 80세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세는 40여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이끌며 그리고 자신의 사명을 잘 수행해 오면서 또 육체적으로도 쇠하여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모세의 육체의 쇠하고 약함으로 인해서만 모세의 사명이 다 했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 바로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라고 하신 하나님의 모세를 향한 말씀과 선언이 바로 모세의 사명이 다한 것을 확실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사명은 우리의 나이와 환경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명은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과 또 말씀으로 인해서 시작이 되고 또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사명의 마침을 깨닫고 안 모세는 백성들과의 헤어짐과 또 약속의 땅을 밟지 못하는 것에 대한 아쉬운 마음은 가지고 있지만 이제 모든 백성들 앞에서 자신의 사명이 다 했음을 말하며 작별을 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아쉬운 마음보다는 백성들을 향한 걱정과 염려의 마음이 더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떠남으로 인해서 백성들이 혹시나 낙담과 두려움을 느끼지 않을까, 또 행여나 백성들이 자신의 떠남으로 하나님을 떠나게 되지 않을까, 그런 걱정에 모세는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서 격려와 당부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모세는 자신의 뒤를 이어 백성들을 잘 이끌어갈 여호수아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여호수아가 온 백성들을 이끌고 약속의 땅으로 건너갈 터인데 이것 역시 모세를 부르시고 사명의 시작과 끝을 말씀해 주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의 앞서 건너가셔서 가나안의 민족들을 멸하시고 그 땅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준비해 주심을 또 이야기합니다. 모세는 백성들을 잘 이끌고 드디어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땅인 가나안 땅을 가까이 오게 됩니다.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약속의 장소에 도달하는 곳까지 온 것입니다. 그동안 많은 어려움을 겪고 힘든 여정이었지만 그 여정인 하나님의 도우심과 또 먼저 나아가시고 준비해 주시는 은혜가 있었음을 모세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에 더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의 여정을 통하면서 겪은 경험을 이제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서 더 용기를 더해줍니다. 민수기 21장을 보면은 가나안으로의 이동 중에 오늘 본문 4절에 나오는 두 왕이 나옵니다. 아모리 왕 시혼과 또 바산왕 옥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제 아모리 왕 시혼과 맞닥뜨리게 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땅을 통과하기만 하되 그 땅의 소산물에 대해서도 그 소산물에 대해서 만지지도 않고 또 건드리지도 않고 밟지도 않고 심지어는 우물물도 마시지 않고 단지 통과만 하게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것을 허용하지 않고 오히려 시혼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려고 또 공격하려고 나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그 땅과 그 백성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셨고, 그리고 바산왕 옥에게도 역시 시혼에게 행한 것처럼 행하셨습니다. 모세는 이러한 과거의 경험을 백성들에게 상기시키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용기를 더하며 또 안정을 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본문 6절을 통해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라. 또 담대히 하라. 그들을 두려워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라고 외칩니다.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행하시며 반드시 떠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시는 분이기 때문임을 확실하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앞서 3절에서 이미 이야기한 백성들의 앞서 건너가시는 하나님, 그리고 6절에서의 백성들과 함께 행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반드시 백성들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버리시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없어도 이제 앞으로 모세를 대신하여 여호수아와 함께 하면서 염려하거나 걱정할 필요 없이 오히려 기뻐 찬양하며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것을 백성들에게 강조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를 불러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한 것처럼 마음을 강하게 하라, 또 담대히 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여호수아가 담당해야 할 역할을 알려주면서 동시에 모든 백성들에게 여호수아의 권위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모든 백성들을 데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 백성들이 그 땅을 취하도록 힘쓰고 노력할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더불어 여호수아에게도 역시 여호수아를 앞서 먼저 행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여호수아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여호수아에게도 확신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지난달 말에 신대원 3년의 과정을 마치면서 이제 교수님들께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학생들의 감사의 인사 다음에 이제 교수님들 몇 분이 또 학생들에게 이제는 당부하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중 한 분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야곱이 애굽의 총리로 살아있는 요셉의 소식을 들은 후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가족들을 데리고 애굽으로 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시며 하신 말씀인 창세기 46장 4절의 말씀, 바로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라고 말씀하시면서 학교를 떠나는 저희들에게 하나님이 이제 여러분과 함께 가시니까 걱정 말고 잘 가십시오 라고 하시면서 격려해 주셨던 것이 생각납니다. 바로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을 바라보는 모세의 심정이 학교를 떠나가는 저희들을 바라보는 교수님의 심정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와 같은 모세의 당부의 말을 통해서 우리는 참으로 백성들과 국민들을 지도하시고 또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은 바로 이스라엘의 모세와 또 여호수아를 불러주신, 그리고 우리들에게 사명을 맡겨주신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 우리보다 앞서 행하시어 또 우리를 바로 나아가게 하시고 또 두려움과 염려에서는 오히려 멀리 두시는 우리 하나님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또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고 반석에 물을 주시고 또 결국 요단을 건너 약속의 장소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렇지만 때때로 불평하고 또 불순종하는 백성들을 그렇지만 끝까지 사랑하시어 새 소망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 어린 아기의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시어 우리에게 참 기쁨과 새로운 삶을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구원의 사역을 마치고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어 또 우리에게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소망을 주시고 또 우리들에게 맡은 바 사명을 충분히 모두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께서 이제 2011년 한 해도 우리들을 지켜주셨습니다. 국내의 10대 뉴스뿐만 아니라 우리 개개인의 일들, 개개인의 10대 뉴스들을 뒤돌아보았을 때 우리보다 먼저 행하셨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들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한 것을 우리는 마음속 깊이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올해 마지막 주, 또 마지막 수요일, 이런 하나님께 더욱더 감사드리며 새로운 한 해도 이미 우리보다 앞서서 먼저 건너가실 우리의 참 지도자이시고 또 인도자이시고 또 우리의 목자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를 다짐하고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담대히 나아가시는 또 찬양의 발걸음을 걸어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